같은 회사들은 좀 좋아. 베디스나든 약간 미운 구석이 있긴 한데. 진짜 위쳐 나오고 느낀 게. 진짜 CDPR은 진짜 눈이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헐떡임. 이 연출. 이런거 좋다 진짜 음악이 너무 좋아 부금이 너무 좋아 부금이 일단 잡템이 없는지 탁상 선풍기 잿떨이 잡템들도 나중에 필요있나 오 탄있다 병뚜껑 여기서 병뚜껑이 내가 알기로는 화폐로 쓰... 아니, 누카 콜라인가? 뭐가 화폐로 쓰인다고 알고 있었는데 병뚜껑이었나? 차 안에는 별게 없어요. 이 차는 새 차인데 저기 아, 또 뭐가 있네. 시체 있다요. 뉴카콜라 뿌용 오 좋아 쟤뭘하라는데 핏보이를 한 다음에? 뭐 알트를 눌렀다때라고 소지품 탭에서 Q를 눌러 아이템을 즐겨찾기 할수 있습니다. 아, 요렇게 오케이 던지는 키가 쥐는가? 이거 무조건 이걸로 해야 되나? 3번. 어 쓰는거지? 딱 이렇게 하면? 이거 어떻게 던.. 던지는건 뭐야 화염병 어떻게 던지지? 아 저도 저번에는 패드로 하다가, 어? 혓플라워? 이렇게 하면 원래, 딱 하면, 화염병. 아, 어, 이렇게 하니까. 잠깐만요. 던지는 키가 뭔가? 레프트알트. 파워 택 수류탄 맞는 데 이거? 아, 누르고 있어야 되네. 와우. 아, 누르고 있어야 돼요. 누르고. 짧게 누르면 떼는 떼는 거고 누르고 있는 게 아, 아까 그러니까 누르고 있으란 얘기였나? 진짜 분위기 연출은 진짜 이 자식들. 아, 저도 패드로 하려다가 자동 조준 모드가 안 돼서 포기했어요. 의류 입으라고, 의류 입었는데, 지금 입은 건데, 오왜 뭐 확대가 되지? 의류 입었는데, 씨, 난또 뭐가 있는 줄 알았네. 야, 이렇게 낡았어? 아직까지 있었구나. 야 아, 안경 쓰니까 되게 지적이다. Codsworth. you're still here, so other people could still be alive too. Well, of course I'm still here. Surely you d n t think a little radiation could deter the pride of General Atomics International. But y o u s e e the worst of e 그러니까 1회차는 일단 키보드 마우스로 편하게 하고 2회차 때는. 패드로 한번 해봐야겠다. <laughs> 손맛을 무시 못하니까. 남편을 죽인 자들을 알아? 이뭐 헛소리만 하는 거야, 젠시스? 살해당했어 남편은 죽었어 도련님 션은 납치당했어 200년이 지났대요 200년 2 0 0년이 지났어 그 잠깐 눈 감았다, 떴는데200년 정확히 말하자면 2 1 0년약간더 됐습니다 와우 나도 저런거 있으면은 들어가서 한1 2 0 0년 있다가 나오고 싶다. 어때때로 사람들은 정보나 캡? 캡을 숨기려 합니다. 당신은 그두 가지를 모두 당신과 공유하도록 할수 있다고요? 아나 아, 설득난이도 노랑 주황 빨강. 약간 설득을 해줘야 돼. 아 이렇게 설득을 하면 매력 지수가 올라가나 봐요. 어 매력이 높을수록 확률도 높아지고. 역시 사람은 야무리를 잘털어야 돼. t 괜찮아 얘도 뭔가를 잘 모르나 보다. 홀로테이프는 뭐지? 자기야 안녕 습득. private message 아 쉘터에서는 매력이 높으면 아기를 빨리 낳는다고? 그럴 만도하지자 <laughs> 오케이 이제 마을을 한번 탐색해봅시다 자 그래그래 그래. 그럼요 이런건 <laughs> 뽕뽑아야지 지금 요즘 들어 제일 거지 같은 게제지 지금. 코오브 그 듀티 어드밴스드 워페어랑 블랙옵스 3를 제일 지금 저주하고 있는데 어드밴스드 워페어는 지금 프레임이 3초에 한 번씩 프리징되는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아이고 뭐야 거대파리 하지도 못하고 있고 블랙옵스 3는 싱글은 되는데 멀티가 안 되는 진짜 거지 같은. 혹시나 지금 유튜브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신 분들이 있다면 도와주십시오. 돈 아까워 미치겠습니다. 멀티를 못하고 있어요. 멀티 하려고 산 건데 환불도 안되고 토스터 가져가기, 풍선껌 가져가기. 어, 이또뭐 있다? 개밥 그릇. 아, 왜 자꾸 안 줘? 뭐, 엉덩이는 자꾸 보여줘서 좋다만. 개밖으로 가져가야지. 자, 얘 어디 갔어? 아, 뛰는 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얼굴 보고 싶어. 아, 이렇게 보면은 보, 이렇게 둘러볼 수가 있구나. 아, 너무 이뻐, 진짜. 원래 살던 집이 어디지? 내 집이긴 하지만 내 집이 어디인지 좀 모르겠다. 원래 살던 집이 어디지? 여기였나? 아, 여기다, 여기다. 야만전사 맨손과 근접 공격력의 치명, 치명타 피해량이 영구적으로 5% 증가합니다. 와우! 이런 것도 있었네요. I'm coming, sweetheart. 장난감 차. 어, 당신은 특별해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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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 뭘 올리지? 아, 아무거나 올려도 되나? 지구력? 지능 왜 민첩은 없지? 행운이 너무 낮으니까 행운을 좀 올리자 야 근데 잡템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지금? 빨리 가자 아, 이게 인칭변환이 바로바로 되는구나. 클리클릭하면 클릭 진짜 코즈워스 어디지? 여기 있네. 그래, 진짜 없어졌어. She's out there, c s w o 진짜 인데 여주인공 너무 이쁘다 진짜 내 스타일이다 계속 보게돼 이렇게 캐릭터와 사랑이 빠지는 것인가 어, 양곱님 어서 오시고요 잠, 목표가 뭐였지? 양곱님 되게 간만에 왔네. 간만에 오셨네. 별일 없으시죠? 한 3, 4일 만에 뵙는 것 같은데. 일주일인가? 콩코드가 어디야? 땡추얼이. 아 여기가 콩쿠드야 막고 제거 이동. 막고 제거. 여기까지 가야 돼. 가자 일단. 어? 거기 이미 우리 회장님이 알려줘 갖고 다녀 왔죠? 한발 늦었어. 그리고 행운 찍었어요 강요 테이프 라이터 어? 작업장 근처에 사물이나 구조를 건설하고 배치하면 제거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항목을 선택하고 구조물을 이게 집 짓는 건가? 아 2회차부터 패드로 해보려고요 1회차는 그냥 마우스 이거 해 갖고 난이도를 제가 좀 올려 놔 갖고 아. 이것이 바로 집을 짓는 거구나. 오. 근데 집을 어 었다죠. 조립식 가옥. 이렇게 해서 집을 지을 수 있는 거야? 제작 우와 응? 아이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 분해하자 자 일단 집짓기는 아무튼, 집도 지을 수 있고, 저 작업대가 있어야지 집을 지을 수 있는 거죠? 오. 집 이렇게 처음 봤다. 좋다. 아, 뛰는 게 진짜. 아, 뛰는 것좀 좀 신경 써주지. 뛰는 거 진짜 너무하네. 자, 여자가 어떻게 이렇게 벌리고 뛰어? 그거 있는 건가? 어, 저옷 주웠다. 또돌이 복장. 피해 전 자세히 보기. 저 뭔가 방어력 뭐가 있어요? 소드리 복장. 참 뭐가 나왔지? 방사능은 방사능은 이게 훨씬 더 좋긴 한데 방어력은 이게 훨씬 좋다. 아 병신 같다. 아씨어 근데 앞에 역시 얼굴이 이쁘니까 일단 얼굴이 이쁘니까 머리 보도 이쁘네. 뒷모습은 저기가 훨씬 좋긴 한데, 아씨, 뒷모습은 진짜 못 봐주겠다. 목이 없어 뒤에서 보면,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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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파트 완전 똥개구나! 드디어 같이 만날 수 있어요 개에게 다가가서 이키를 누르고 명령을 내리세요 hey. 절로 가 저거 가져와 가져와 이 자식아 어? 아 스팀팩이 이거였어? 그거 가져와 구급상자 가져와. 빨리 빨리 하라오. Wait there. Come on. 근데 이제 이거 어떻게 취소하지? 이거 개 명령 어떻게 취소해요? Over here. 아, 맞다. 이름이 원래 도구미시였지. 오. 야, 빨리 싸워, 싸워, 싸워. 아이, 나이 걔 명령 취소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지? 핏보이 눌러야 돼요? 핏보이는 탭 탭. Hey. There. Stay there, boy. h hey. e 교환. 아, 걔한테 내. 네. 저기 소지품을 해줄 수 있구나. 자 담배 가지고 있고 잿돌이 커피, 커피 담배, 담배와 커피는 뗄래야 뗄수 없지. 자 잡템을 주자 잡템. 너는 잡템을 가지고 있어. 타자기. 아직은 <laughs> 그래요? 아직은 그러게 아직 소지품 어? 뭘거 있다 오 화폐 든든하다 걔 아, 여기가 거기구나. 자, 지금 내 목적이 뭔가? 콩코드를 탐색하세요. 아, 지금 정비대를 쓸 일이 없잖아? 자, 일단 콩코드 탐색하러 가자. 저쪽인가? 갑시다. 거대 모기 새끼. 뭐야 이건 또? 아, 뭐야. 아, 도그미도 어디 어 야, 개새끼 어디 있어? 아, 총알 많이 써 버렸다. 아, 맞다, 이게, 이게 저기구나. 아, 큐가 있었구나. 그럼 스팀팩이 있다. 게임하고 소리가 딜레이가 생긴다고. 아이! 여기 있었네, 걔가. 따라와, 이 자식아. Let's go. 아 e t 구나 무조건 e s c 는 무조건 탭이야 야 빨리빨리 와라 목이 또 있다 목이. 도금이쳐 자식 이 자식이 왜 이렇게 느려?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 아 아니 뭐야 왜 벌써 죽었어 아 맞다 큐가 있었지 난이도 내가 뭘로 했지? 잠깐만 왜또 여기야? 저장을 실시간으로 해줘야되나? 아 빠른 저장을 안했어 아. 아이씨 <laughs> 바보같은 녀석 다행이다 아 다행이야 나 총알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총알을 너무 많이 써서 차라리 이게 다행이야 아씨 툭탁탁탁탁 툭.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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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해서 탁탁오키오키 이걸 애용해야 돼. 애용해야지, 아무튼 도금이 하여튼 쓸데기 없는 자식. 그냥 바로 갑시다. 호즈서 때리면 어떻게 되지? 양곱니 이거 엔딩 봤어요 벌써? 아 진짜? 제가 다시 입고 파이프 권총 여기다. 해. 어? 여기도 총알이 좀 있네? 파이프건 총부터 쓸까? 그래, 이거 한번 연습삼아 써봤고 회장님은 벌써 4회차야 개쩐다 그 hey, 이.. 아, 제일 하급총부터 먼저 써야지 가자 이 카메라 시점이 왜 이러니? 오케이, okay, then, let's s 자, 일단은 아, 나와 개야뭘 발견한 거야? 아, 돈. 돈 맛을 아는구나. 담배 보루. 걔가 또 발견했어. 뭔데 어? 뭔데. 멘타즈? 방어구 작업대. 아 이런 것도 개조할 수가 있구나. 와 지금 필요 없고. 자 자동 저장. 가자. 어 이번엔 두더지 지가 안 나오네. 어, 도금미씨 자동으로 싸우는구나. 그래, 이렇게 이렇게 빠릿빠릿해야지. 어, 머리 두개 달린 돼지야, 돼지야, 소야, 소구나. 여 기가 콩코 든가 거의 다 왔네. 총소 리가 들린다. 이게 때리지마 잠깐만 근접 공격이 뭐였지? 아 알트 으흡. 으흡. 아 괜히 싸웠나? 야야야 야, 야. 대가리 있어야 돼, 대가리를. 이건 뭐 헤드샷 데미지 이런 게 없나? 아, 큐. 아, 맞다. 큐, 큐, 큐. 다 잡은 거 같은데? 아, 맞아. 큐가 있었지. 아니 또 있나 봐. 슈 완료. 그럼 이게 아, 이게 확률에 따라서 또내개 때리지 말라고 내개내 내 개란 말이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지금 얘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오 무기 많이 주셨다 레이저 머스킷으로 도와달라고? 아 이거 뭐 어떻게 어, 잠깐만 여기 적들이 있구나. 적이 있어, 적이 있어. 야, 잠깐만 이 난이도가 뭐냐? 뭐 이렇게 안 죽냐? 난이도 생존이구나. <laughs> 난이도가 제일 어려운 난이도구나. 어쩐지, 어쩐지 안뒤죠 어쩐지 안 되죠. 깜짝 놀랐네. 지금 이거 보고, 제 하... 남자라면 생존으로 갑니다. 아, 키보드 마우스.